아우. 우와, 이게 그 스탠리 텀블러를 제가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얘가 빨대가 달려있어요. 그래서 아우. 빨대를 혀로 인식해서 혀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네. 아우. 네. 아우. 개얄밉네 이거. <laughs> 혀 개짧다고? 블레. 아니야, 그렇게는 안 짧을 거야. 음, 음, 에, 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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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. 뭔 백태예요. 저 맨날 치카치카 할 때마다 혀랑 이 입천장이랑 잘 닦아요. 저희 백태 없어요. 뭔, 뭔 백태가 있어요. 아이돌한테 백태라니 그거 너무 실례예요. 예, 어, 저 혀도 잘 닦고 그 입천장도 잘 닦고 저 양치할 때마다 오 분씩 해요. 백태. 천장, 입천장도 닦아야 된대요, 여러분. 혀 클리너 쓰랬잖아요. 혀 클리너 있어. 스댕으로 된 거 나도 있어. 입천장 이렇게 혀 닦고 칫솔 돌려서 입천장 이렇게 이렇게 이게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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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예, 칫솔로 칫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뒤집어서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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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리스테린 쓰시나요? 뭐더라? 무슨 브레스 그거 가글 있기는 해요. 잇몸도 닦아줘야 돼. 전 치실도 있고 혀 클리너도 있고 가글도 있어요. 어, 브레스, 브레스. 용의 콧물이 아니라 팡이 브레스가 아니라 테라 브레스인가? 맞을걸? 어, 그 무슨 브레스 그거 있어요. 물 양치 안 하고요. 네? <laughs> 저 치과 가기 진짜 싫어요. 치과 가기 싫어서 진짜 양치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양치 더럽게 안 한다고 진짜 개찡찡거리다가 어릴 때 어금니 크라운만 제가 네 개를 씌웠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빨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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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그, 그 시기, 그, 그, 지금은 그 뭐지? 그걸로 다 떼었어요. 그 이빨이랑 똑같은 색깔 있잖아.
자! 엘모 씨는 자일리톨로 양치한다던데 이거 진짜예요?
그래서 약간 내가 흡 하고 숨을 참게 되는 건가? 아, 구라고요? 아무튼간에. 아, 레진! 레진으로, 레진으로 떼었어요. 레진으로 떼어가지고 티는 안 나기는 한데, 예, 그, 그때 진짜 아팠단 말이에요. 뭔지 알잖아요. 이빨에 구멍 뚫고 약간, 어, 이빨 썩으면은 입에서 막 약간 이상한 맛 나고 약간 이빨 한 곳 좀 비어있는 것 같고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, 그, 뭔지 알죠? 좀 소름 돋는 맛 나는 거, 그거. 어, 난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저는 양치를 진짜 열심히 합니다. 치카치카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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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해요. 예, 정말 정말 열심히 합니다. 그렇습니다. 냐.
지금은 잘 닦나요? 지금은 못해도 하루에 두 번은 치카합니다. 그러면 일어나서 치카 한 번 하고 이제 밥을 하루에 한 끼 먹으니까 밥 먹고 치카하고 아니면은 뭐 밥 먹고 치카하고 뭐 치카한 지 좀 됐다. 근데 자야 된다. 그럼 자기 전에 치카 한 번 하고 하루에 두세 번은 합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진짜 하루에 두 번은 하십시오. 진짜 치과 가기 싫으면 하셔야 됩니다. 죽어요. 너무 힘들어서 안 돼요. 자기 전에 가글 하면 아침에 시원함? 진짜? 그래? 이틀에 한 번 한다고요? 저기요 선생님, 그러다가 진짜 치과 가가지고 이빨 다 뽑아요. 에? 그거 진짜 그 큰일 나요. 이틀에 하면 진짜, 진짜 안 돼요. 진짜 큰일 나요 선생님. 그 나중에 치과 가는 것도 그거 민폐예요. 가서 이쁜 간호사 누-, 간호사 누나가 아니지, 치위생사 누나가 있는데 자, 아 해보실게요 이러고 아 했어. 근데 막 입에서 막 으악 막 이러고 막 어 막 막 막 막 막 으악 막 이렇게 막 이빨에 막 팡이들 잔뜩 막 있고 막 막 으악 막 이러면 냄새 막 으악 이렇게 올라오면 끔찍하잖아. 그런 상황만큼 모면을 합시다. 네. 잘, 잘 합시다. 예, 그럽시다, 그럽시다. 자! 음.
근데 충치 세균 없는 사람들은 이틀에 한 번 해도 된다고 함.
없을 수가 있어? 물만 먹어도 세균이 생기지 않을까? 키스하면 옮아. 나 오늘 양치하고 왔어. 나 오늘 양치하고 아무것도 안, 양, 양치하고 아무것도 안 먹었다니까? 양치하고 왔어. 양치해야겠다고? 아, 자기가 안 했다고? 자!
내가 안 했어 고맙다.
아, 약간, 아, 약간, 아, 찝찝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약간, 음, 음, 그걸 왜 마시냐고요? 그냥 물인데요? 그냥, 그냥 물인데요? 그냥, <laughs> 아니, 가글이 아니라 그냥 물인데 뭐 어때? 뭐, 뭐 어때? 어?
팡이 삼켰어. 괜찮아. 내 몸속에 잘, 잘 이제 그 잘 숨겨줄게, 팡이야. 괜찮아. 이제 너와 나는 영원히 평생 함께야. 내 피부 속에 잘 스며들어서 너는 나를 떠나갈 수 없게 된 것이야. 그럼, 그럼, 그럼. 너와 나는 영원히 함께야. 앞으로도 널 절대 놓지 않을 거야. 내가 너를 갈라가지고 이렇게 떼어놓지 않는 이상 너는 나를 벗어날 수 없어. 너는 나와 평생 함께야. 너는 나와 함께야. 너는 나와 평생 함께야. 우리는 합체된 것이야. 너는 나한테 스며들었어. 어쩔 수 없어.